우리는 시편 기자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그 시편 기자의 신앙을 보게 됩니다. 특히 오늘 말씀인 시편 16편에서 다윗의 신앙이 어땠는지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신앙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다는 것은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에서 들었던 그 말씀을 흔히 우리는 잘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는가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듯이 그들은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 생활을 하고 성전이 없이 지냈습니다. 그것은 곧 예배를 드리는 공간이 없이 지낸 시간들이 꽤 많았다는 것이죠. 그러한 환경 가운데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냈을까? 유대인들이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 생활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성전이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냈을까? 포로 생활하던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을까? 여기에 우리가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유대인들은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성전을 빼앗기고 나라도 빼앗기고 그들의 그러한 본국에서 떠나서 힘겨운 생활을 할 때 못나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나라도 빼앗기고 성전도 빼앗기고 이렇게 먼 나라까지 오게 되었는가? 이러한 질문을 자녀들에게 가정에서 예배를 통해서 자녀들에게 질문을 던졌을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기를 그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망하고 또 이 먼 나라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이러한 한 맺힌 사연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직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잘 순종하여 지킬 때 하나님이 본국으로 다시 돌아가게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을 그들은 믿고 기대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기억, 그 기억이란 하나님의 행하신 그 큰 일을 믿고 따랐던 조상들이 받았던 그 복과 동시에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의 대가로 조상들이 겪었던 불행에 대한 기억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주신 하나님의 그 큰 복과 동시에 나는 불순종의 대가로 얻었던 그 불행을 다 기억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소망을 가지고 더욱더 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신앙과 동시에 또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추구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오늘 다윗의 그러한 삶의 의미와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사명이 무엇일까요? 생명같이 여겼던 사명. 그 오늘 말씀 8절을 통해서 다윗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16편 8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항상 무엇을 한다고 했습니까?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사명이고 그러한 삶의 목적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있는 자는 그 사명을 이룰 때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모신다는 것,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이것이 그에게 다윗에게 주어진 그러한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있다는 것을 통해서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장면을 우리가 연상할 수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다윗은 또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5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나의 산업, 나의 기업, 나의 분깃, 이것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항상 내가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신다는 그 말씀, 하나님에 대한, 오롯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신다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사람을 숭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경외한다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정조야말로 의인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러한 독특한 성품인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이렇게 다윗은 곤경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가 그런 곤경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을 그 앞에 모시고 섬기는 것을 사명으로 여겼다는 것이죠. 이렇게 시편 기자인 다윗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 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또한 그의 분깃이 나의 분깃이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 이어서 그가 고백하기를 그의 기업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6절에 보니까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하나님이 줄로 재어준 구역. 자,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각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하는 그런 장면을 연상하게 해주는 모습인 것이죠. 이스라엘 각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그러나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지 못한 유일한 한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막에서 제사하며 성막에서 봉사하는 일을 했던 그 제사장들로 구성된 레위 지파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사장들은 오늘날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땅과 재산, 땅과 재산이 있으면 사람들은 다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걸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땅과 재산이 없었던 제사장이 그러면 땅과 재산이 있는 것이 가장 최고의 복으로 여기는데, 그러면 땅과 재산이 없었던 제사장이 받는 복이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제사장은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인 지성소에 들어가는 자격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제사장에게만 주어진 자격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그런 가장 큰 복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모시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 했는데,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영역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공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러한 지성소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특권이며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응답을 받게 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깃이고 기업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서 하나님을 뵙게 됩니까? 하나님을 모시는 자리. 그래서 6절에 보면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분깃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 지성소가 어디일까요? 그것은 고통과 슬픔이 극심하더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는 그러한 자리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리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날 예배드리는 그 교회 예배당이든지 아니면 우리의 집의 골방이 될 수도 있겠고, 우리 개인 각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우리 구별된 그 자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장소, 그 자리가 바로 지성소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깃이고 기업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혼자만이 갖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찾아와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됨으로써 내 영혼이 흔들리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그 마음의 기쁨과 영의 즐거움과 또한 육체도 안전히 살 수 있다는 그러한 흔들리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마음에는 기쁨이요 영에는 즐거움이요 또한 그 육체도 안전하다는 그러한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가장 원하는 삶의 모습이 바로 행복입니다. 기쁨과 즐거움, 또한 육체의 안전까지, 이것이 어떻게 주어졌다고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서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그 지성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자리를 우리는 더욱더 사모함으로 하나님께서 더욱더 그 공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기 원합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하나님의 그러한 우리에게 주신 사명, 다윗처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실 때 항상 내 앞에 모시는 그 사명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영원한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예배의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풍성한 기쁨을 소유하고 또한 영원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